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패대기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32.89에 펫법 길드버프 강태공 격조폭파식에다가 고급 푸시에 희공비 1, 2에 리치링 파편 버프에 영약에다가 특별 물약에다가 알비스에다가 향유에 달콤 DNA에 길드 음식까지 하고 HP가 2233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66렙이네요. 2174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맞추시고 어떤 걸 바꾸셔야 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멸망무기 초월 5업에 멸망정석 초월 5업에 5 결합 세트에다가 결합 세트에 스로트창 풀강 투업에 그노시스 토템 풀강에다가 인형요물 4강에 검은 용의 시계 풀강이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미쳤네. 각성도 좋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옵션은 찾기 힘들긴 하지. 그래, 좋다 좋다. 각성옵은 되게 좋네요. 방어구 보자. 모자 좋고, 상의 좋고, 하의도 좋고, 장갑도 좋네요. 타협을 좀 보셨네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오우 좋고, 여기에서는 딱히 뭐 물어볼 것도 바꿀 것도 없긴 한데 여기 기공 일부러 안 박았지? 댕감 있어가지고 어차피 댕감에서 기공으로 바꿀 가치도 없고. 자, 그 다음에 액세서리 볼까? 일단 빈디 안경 스타킹부터 보자면 빈디 쪽은 오, 부럽다. 안경 같은 경우에는 명중이 없는데 636이다. 이거는 물어봐야겠다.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최소 최대가 애매하게 느껴지는데 이거는 타협용 쪽으로 들어갈 수 있겠는데 어차피 지금 시점에서 이거보다 더 좋은 거 구할 거면 돈 엄청 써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스타킹을 바꿀 거면 님이 직작해가지고 최종용을 뽑든 아니면 가격이 내려온 상태에서 사든 아니면 지금 더럽게 비싸더라도 바꾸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안경은 어떻게 할지 한번 좀 들어봐야 할 것 같아. 나중에 액세서리 가격 내려오면 바꾸려고요. 지금 당장은 뭐 여기저기서 명중 가져오면 700대는 돼가지고. 그래요. 그럴 생각이면 태클 안 걸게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면 내가 뭐라 해 어떡해. 그렇지 않아? 아무튼 그거 말고는 다 잘하고 있고, 그 다음 패션 상급 길반 6강에 아플찬 풀강에 탱크토템 풀강에 상급 길드물 6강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그 다음에 특수 특손했다가 도전 펜던트 67강에 상급 길드 소시장 6강, 상급 길드나 피장 풀강에 잔상 풀강 나침반 풀강 카드 SSR 열쇠했다가 검은 용의 목걸이 풀강 3업, 안드레아 9번 풀강 3업, 노토리아 스티커 풀강 4업했다가 버니버니 배트 풀강 4업에 레피카 브로치 풀강 5업했다가 양카스 데모닉 둘 다 풀강에 둘 다 3업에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풀강에 둘 다 4업에 강인한 군주 배치 풀강했다가 도레메디 엔티배치 풀강이네요. 엔티배치는 뭐 이 정도면 그래 good good 좋은 건데 이거 왜 잠금했어요? 45작에서 50작 안하고? 이거 잠금 풀어요? 깜빡하신 것 같아. 그리고 안 그래도 할 것도 별로 없는데 각성옷 바꿔주면 좋지 않아요? 요런 거 있잖아. 9에서 이제 뭐 두 자리 더 좋은 걸로 바꾸거나 10에서 더 높게 하거나 8에서 더 높게 하거나 이런 각성옷 건들 것 좀 건드려주면 좋을 것 같고, 그거 말고는 뭐 꾸준히 할 것만 남았다. 자, 그 다음에 gem 봉인된 gem 세트, 상급 길드 gem 세트, 조엘리 리즈노, 조엘리 리즈노, 아가쇼 랑몽 gem이죠. 뭐 13작이라든지 4, 5분잼 강화라든지 다 끝났으니까 여기서 더 할 거면 뭐 슈퍼작이라도 더 할래요? 뭐 체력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거 말고는 뭐 그나마 더 할 게 있다면 하고 싶은 거 13작 더 하는 거? 그러니까 gem 쪽 우선순위 매우 낮다. 특수 관련해서는 이거 봉인 풀고 45작에서 50작으로 해준 다음에 특창 각성업 뒤집기. 그거 말고는 액세서리 관련해가지고나 뭐 다른 거 바꿀 거 있으면 바꾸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땐 결국에는 특수장비 무공속성 그 올리는 거 말고는 요거 50작까지 하는 거 이런 거 말고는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상태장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 근력 재운배 하셨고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보겠습니다. 끝났고 끝났고 두 개 남았네요. 어? 이거 안 됐어? 이거 퀴즈 증표 이벤트로 뿌릴 때나 그럴 때 받아서 해. 뭐 올스텝 150밖에 안 돼가지고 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업적. 어? 아이씨, 업적 26 찍어. 요즘 26 찍기 괜찮아졌어. 이런 거 깨면 돼. 쉬운 것들 많이 보이는구만. 심심할 때 좀 해봐. 그 다음에 평판. 평판 같은 경우에는 잘하고 있지? 잘하고 있으면 됐고. 루너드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없고 나머지 다 딜에 도움 되는 건데 짜증이 나겠어요. 네, 이제 돌릴 때가 됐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최종용 하이호환 쪽이기 때문에 그냥 루너드 개편 이후에 돌려도 괜찮아. 지금 돌리든 루너드 개편 이후에 돌리든 판단을 할 때가 됐습니다. 그 다음 별자리, 사자리, 천하자리, 쌍둥이, 개자리, 황소자리, 양자리 다 끝났고, 행운 쪽은 멸망전 하고 있죠? 멸망전 꾸준히 계속 해줘요. 그 다음에 성물 쪽 성장률 1266에다가 지금 전용석 같은 경우에는 많이도 했다.
그리고 이제 공용석을 볼까? 공용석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것들도 보이는데 원업짜리도 꽤나 보이거든? 지금 님 스펙 상승 관련해가지고는요, 공용석 손대는 게 최고겠다 지금. 이 스펙에 원업급이 좀 보인다는 게 오류예요. 이 스펙에 원업급이 꽤나 보인다는 게 오류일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좀 어드벤처라든지 여기저기서라든지 신비한 파편 땡겨올 수 있으면 많이 땡겨와. 캐시 충전해가지고 뭐 일부 패키지 사라, 그것까진 나도 말 안 합니다. 그냥 뭐 여기저기서 가져올 수 있는 거는 최대한 가져온다 라는 생각으로, 아 이미 하고 있네, 알고 있으면 됐어. 그러면서 성장력은 뭐 하다 보면 조만간 끝나시겠네. 그 다음에 각인은 잘하고 있고, 초월 스탯 같은 경우는 초월 1부터 보자면 피통은 필요해서 내렸고, 크악은 필요 없어서 내렸고, 그리고 피통은 뭐 이거 딱 1000씩 맞추기 위해서 일부러 내렸어? 와, 이거는 인정. <laughs> 이건 인정이지. 자, 그 다음에 초월 2 보자. 응? 댕감 1, 2를 왜 안 찍으셨대? 이거 찍으면 좋지 않아요? 저거 지금쯤 찍어주면 좋으니까 좀 이런 거 내리면서까지 찍어. 진짜 괜찮아. 백어택이나 뭐 이런 것도 내리면서까지 이런 거 찍는 거 괜찮아. 솔직히 댕감 2까지도 찍어주는 걸 권장드려요. 그리고 지금쯤 금마 1도 찍어주는 거 좋은데? 좀 이런 쪽에서 내리고 금마 1, 댕감 1, 뭐 더 한다면 댕감 2랑 금마 2까지 좀 생각 좀 많이 해봐요. 아, 그런가요? 아, 몰랐구나. 잘 생각해봐. 이거 10만 내려봐요. 356포인트예요. 이거 10 내려봐. 바로 500포인트 확보야. 이속 10%를 포기하고 백어택 10%만 포기해도요, 댕감이요 2000이에요. 혹은 댕감이요 2000 했다가 플러스 알파야. 혹은 HP가 150 곱하기 500, 혹은 금마가 15 곱하기 500이에요. 이게 나아 진짜. 댕감했다 금마에 줘버려요? 알겠습니다. 포인트 더 확보가 필요하다? 사킹 뭔 쿨감을 이렇게까지 많이 챙겨. 적당히 챙겨도 되잖아. 이런 거 내리고 찍어버리는 거지. 솔직히 이거 말고는 댕감 쪽에 주는 거 권장드립니다. 그러다가 이제 금마 이쪽에 주는 거 권장드리고, 여기에서 더 떨굴 거면 더 떨궈요. 지금 더 떨궈도 괜찮은 상황이야. 알겠죠? 뭐 HP 찍고 싶으면 HP도 더 찍고, 이거는 이제 님 선택. 자, 그 다음에 탐욕 보겠습니다. 지금 체력 쪽 이걸 찍고 있어? 이거 찍을 바에 이게 낫지 않아요? 잠깐만, 2포인트인데? 2포인트라면 무공 플러스가 낫겠고. 아, 레벨업하고 깜빡하셨나? 그리고 지금 이거 3개를 마스터하셨는데 HP는 괜찮아서 이렇게 하신 거지? 응? 요거도 같이 찍었네? 뭐 포인트가 넘쳐날 만한 레벨이니까 이럴 수 있긴 한데요. 이거 봐. 15%. 이거 HP 15%. 한마디로 지금 님은요, 자, 90포인트를 쓰면서 최대 데미지 3%를 올리고 있는 거예요. 자, 90포인트로 뭘 찍을 수 있냐면요, 무공 요거 16을 찍어가지고 무공 32를 올릴 수도 있고요. 그거 말고도 금마를 찍어서 금마를 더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런 것만 찍어도요, 지금 몇이야? 10몇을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마스터했을 때 최대 데미지 몇이야? 45야. 그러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이런 거 찍는 게 더욱더 효율은 떨어지겠지.
근데 차라리 이 포인트로 금마나 이런 걸 찍던 아니면 HP가 괜찮으면 HP 플러스 빼고 HP 마이너스만 찍던 이런 거 한번 좀 생각해봐. 둘 다 찍는 건 좀 많이 아쉬워서 그래요. 알겠지? 일단은 HP 마이너스만 찍어두고 플러스는 안 찍어둘게요. 뭐 그렇게 된다면 남은 포인트로는 금마 플러스 찍는 거지 뭐. 자, 그 다음에 투지 보자. 어때요? 이거 이렇게 더 찍는 거보다는 이거 찍는 게 좀 더 세죠? 이거 5렙까지 하는 거는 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5렙까지 하는 거는 무공속성 퍼센트를 마스터한 다음에 금마를 찍다가 이거 5렙까지 하는 게 괜찮을 수도 있겠다. 근데 잠깐만, 금마효율 이걸 지금 찍기보다는 타겟수를 1 찍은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가 더 확보됐을 때나 금마효율 찍는 거 어때요? 이게 나을 수 있어. 금마효율은 나중 가서 한 번 더 찍어주고 그 다음에나 무공이나 더 찍어요. 그게 나을 듯. 그 다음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카즈노 HP 좋다. 무엘 레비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하, 미쳤다. 스킬 훅 5렙에 웨이브 5렙에 콤비네이션 5렙에다가 어퍼 5렙에 기공 5렙에 크랙 5렙에 원투 5렙 다 5렙이고 세트 효과 좋고, 초월 흑월 초행 기본 베이스 좋고 세트 효과 좋네요. 사이암 각일각이가 20렙 세트 효과는 님은 사킹만 해라 진짜. <laughs> 케네페는 세트 효과 어우 좋다 좋다. 멸망전 열심히 많이 하셨네. 지금 이 상태에서 더 한다면 뭐 하고 싶은 거 계속 하시면 될 듯? 아마 지금 금마 올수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그 다음에 소환수 카르디안 스킬 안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이레이저 똑같은 맥락이지? 초신수도 지금 스킬은 좀 찍고 있긴 한데 소환은 안 하나봐. 딱히 뭔 초신수냐, 그치? 베아트리체 스킬 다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근데 이거는 버릴 거 한번 생각해봐. 이거 버리고 이런 거 찍는 게 나을 수 있어. 그 다음에 리치링은 스킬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유니아 스킬 안 찍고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아리아도 똑같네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1포인트 어정쩡하게 남아있네. 여기다 던져둘게요. 요거는 필요 없어서 안 찍은 거고, 요거는 이뮤는 필요 없나봐요. 필요하면 2까지, 필요 없으면 버리는 게 맞아. 그거 말고는 무공 쪽을 많이 밀고 계시고 사킥 자체가 원투 어퍼 공격 계수가 높아가지고 무공 찍는 거 나쁘지 않아. 직업 특성, 세팅 특성상 이쪽이 좀 낫지. 그치? 특성은 잘 찍으셨고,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이 피드백 듣는 사람들 몇 없습니다. 근데 님은 이 피드백을 좀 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생각해봐요. 지금 님은 금마 1퍼를 찍을 바에는 이런 거 찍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이런 좀 효율이 애매한 만한 거를 좀 찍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쵸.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근데 님은요, 세팅을 할 때 백 어택을 좀 보고 계시지 않나요? 그렇게 백 어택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은요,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예.
백어택 찍는 김에 피통 조금이라도 올려볼까? 라고 한다면요, 이제 어디서 1포인트를 가져와가지고요 피통을 올리는 거 나쁘지 않아요. 어디서 1포인트 가져올지는 님 선택에 맡길게요. 이거 말고는 제가 딱히 피드백 드릴 만한 게 1포인트 가져올 걸 있다. 요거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거 찍어버려. 근데 세팅상 사킥이란 직업 특성상 요거보단 이게 데미지가 더 좋긴 할 텐데, 그래도 님 세팅 특성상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아무래도 이게 올스 금바 쪽이라서. 근데 나는 이걸 찍고 이걸 빼는 걸 좀 더 권장드리는 편이라 가지고 잘 고민해봐. 그 다음에 기간제 있을 거 다 있고, 컬렉션 쪽은 잘하고 계시죠? 이거 풀리면 해. 그 다음에 초이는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 볼게요. 아니 니마, 님이 뭔 올스탯이에요. 아니 뭐 올스탯이 좋을 만한 스펙이긴 해. 아니 근데 이거 봐요. 1784, 1176에서 이걸 바꾸면, 자, 1785, 1175. 사출기 데미지가 좀 더 내리고 직타 데미지는 좀 올랐잖아요. 그치? 근데 님이 봐야 할 건 그거예요. 이거 S등급이야. 푸디라서 예뻐 보이려고 이렇게. 아, 뭐야, 원래 하는 세팅 따로 있어? <laughs> 에라이씨. <laughs> 그래. 이거는 뭐 바꿀 거 있으면 나도 뭐라 안 하지. 그래 넘어가자. 알고 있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긴 좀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서 더 바꿀 거면 S등급 있는 거 더 좋은 S등급으로 더 좋은 R등급으로 바꾸면 되겠죠? 메인펜 인챈트 잘하셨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뭐 상위 호환으로 바꿀 펫이나 아니면 빈칸이라도 채울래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뭐 생각보다 배워갈 게 많다고 하셨는데요. 내가 알려준 거 몇 개 안 되는데? 아마 그 몇 개 안 되는 게 좀 충격적이어가지고 아니면 모르던 거여가지고 신기하다, 와 많이 알아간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상태도 굉장히 잘하시고 계셔. 그래가지고 나는요, 야, 패치 이후에 몇 주 안 지나서 벌써 Z등급을 드릴 줄 몰랐네요. 굉장히 잘하고 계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사실 님이요, 성물 쪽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쪽 조금 뭐 더 건든다든지라고 했으면요, 이제 내가 피드백 줄 만한 게 거의 없는 수준이 돼가지고요, 이 등급이 달라질 수도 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너무 스펙 걱정하지 마시고요, 잘하고 있어. 계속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